오늘은 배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배.
배,
배는 어디에 떠 있죠, 항상?
바다, 물,
바다나 호수나 물 위에 떠 있죠. 그럼 항상 뭐가 있어야 돼요?
물.
물이 있어야 돼요. 배는 물이 있어야지 가는 거예요. 유나는 타본 배나 아는 배들이 있어요?
음, 배 한 번도 안 타봤어요.
배 안 타봤어요? 유람선 안 타봤어요? 유람선?
네. <laughs>
아, 일단 친구들이 타봤던 유람선이나 여객선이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타고 물건보다는 사람들, 관광이나 왕래할 때 쓰는 배들이에요. 그리고 물건을 실는 배, 화물선.
화물선,
차량하고 좀 비슷해요. 차, 친구들. 화물선, 화물차도 있잖아요. 화물선도 있고, 그리고 기름을 실어 나르는 유조선이라고 그러죠.
기름선,
유조선도 있고요. 그리고 바다에서 어부들이 고기를 잡는
어부선.
어부선이 아니죠. 어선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배가 어디 빠졌거나 고장났거나 하면 배를 견인하는 예인선이 있어요. 예인선. 자동차도 고장나면 견인카라고 봤죠.
네. 끌고 가요.
견인카가 하잖아요. 견인, 그죠? 견인차가 하잖아요. 이 배도 고장이 나면 끌고 가는 예인선이라고 해요. 그리고 군인 아저씨들이 타는 배들도 있죠. 군인 아저씨들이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뭐 대포도 있고 미사일도 있고 군인 아저씨들 타고 있는 배들 있죠. 그런 배도 있어요. 전투함, 전투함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종류가 엄청 많아요. 배는. 우리 배도 종류가 많죠.
네.
진짱배, 유나배, 뚱뚱한 배, 날씬한 배.
뚱뚱한 배, 날씬한 배.
허당문 선생.